안녕하세요, 뷰애입니다. 예전부터 구입하고 싶었던 여로셋이 재출시가 되었는데 왠지 느낌상 이번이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서 많은 고민을 하다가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여로셋이 호불호가 생각보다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을에 가보면 여로셋 착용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고요. 전 풀문 티켓으로 구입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여로셋 말고도 시야등, 반병콩, 분신, 난초셋 등을 구입하신다고 이번 티켓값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한 장에 3억 후반대까지 올라갔었는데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 많이 했습니다. 20장을 구입하면 거의 70억 돈인데 그래도 너무 사고 싶어서 flex 해버렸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입했지만 다 똑같은 옷을 입고 다녀서 희소성이나 개성이 떨어지긴 하지만 예쁘긴 하니 정신승리하고 있습니다. 여로셋을 구입하고 후드에 잘 어울리는 헤어를 찾아보다가 마침 뷰티어워즈랑 시기가 겹쳐서 뷰티어워즈로 할 수 있는 헤어 성형, 그리고 여로셋에 잘 어울리는 헤어 성형을 찾아보다가 여로셋 착용하실 분들도 미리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 목록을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여로셋 코디를 하려고 구글 네이버에 찾아봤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부족하지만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